안녕하세요. <laughs> 백년다육 나왔습니다. 아우, 너무 이쁜 다육들. 여기 오렌지 에보니. 어머, 색감 너무 이쁘네요. 오렌지 에보니. 그 다음 여러분 이름도 어메이징. 아우, 놀랍습니다. 잎장이 얼마나 촘촘하고 이쁜지요. 이거는 핑크 크루. 핑크 크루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파이어 필러. 아유, 아주 앙증맞아요. 조그맣고 참 이쁩니다. 여기는 당선. 꽃이 이쁘죠? 당선. 그 다음에 여기는 비조입니다. 날아가는 새 <laughs> 같은 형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 이거는 교마옥 핑크 추설송인데요. 아, 저희 집 옥상에도 추설송이 꽃이 지금 피고 있더라고요. 분홍색으로 피는데 아주 이뻐요. 어머, 이쁜 다육들 대품입니다. 눈이 온 것 같아요. 여기는 이름이 팩톰. 아주 이쁜데요. 인디언 곤봉. 곤봉처럼 보이죠? 인디언 곤봉. 여기는 조그맣지만 남봉옥입니다. 여기는 토리멘사 꽃대도 올라왔어요. 아직 꽃은 피지 않았지만요. 트럼펫 핑키. 어쩜 이렇게 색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트럼펫처럼 생겼죠. 이름이 트럼펫 핑키. 여기는 노스코프. 아우, 잎장이 환엽이고 굉장히 튼튼하게 보입니다. 로스코프. 아, 여기도 작으면서도 아주 단단하고요. 여기는 기천금도 있습니다. 춘봉철화도 있고요. 백선, 선인장 종류. 아, 이름 <laughs> 루비입니다. 여기는 한 개에 1,000원. 아, 한 개에 1,000원인데요. 자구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색감은 솔직히 조금 빠진 듯한 그러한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눈꽃 선인장. 이것도 1,000원이랍니다. 취솔송이고요.
용월인데요. 1,000원. 이 아래는 1+1 두 개에 1,000원입니다. 아, 그래도 엄청나게 자구도 튼실하고 큽니다. 또 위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도 1+1으로 두 개에 1,000원 주는데 아우, 튼실합니다. 여기는 부용이 꽃대까지 올렸어요. 너무 좋은데요. 레티지아 있고요. 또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는 한 개에 1,000원씩인데 아, 엄청나게 잘 자랐어요. 그냥 <laughs> 지나가는 말로 잘 자란 게 아니라 비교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는데 아주 튼실하게 잘 자랐습니다. 1,000원이면은 굉장히 가성비 좋은 다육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 보세요. 엄청납니다. 그 다음 또 이것도 한 개 1,000원. 조금 색감은 빠졌는데 그래도 아주 튼실합니다. 아, 여기는 백봉이 어머나 이거 오, 위가 2두로 되어 있고요. 여기 3두, 4두, 또 여기는 가운데 자구도 달고, 아, 이거 조금 시간 가면은 엄청난 제품으로 변하겠는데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백단 선인장이 제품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꽃피는 시기는 좀 지났죠. 앙우 연봉이고요. 아, 대품을 여기에 뒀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한 개에 2,000원인데 <laughs> 바위솔이죠. 바위솔. 이야, 자구 아주 이쁘게 달고 자구도 큽니다. 어머, 여러 종류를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어머, 이거는 엄청나게 큰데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러 종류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또 한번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나게 더운데 그래도 매니아님들 많이 나오셨네요. 추설송이 여기 꽃대 올렸습니다. 이게 핑크색으로 꽃을 피우더라고요. 추설송 도테랑이고요. 레티지아 진주 목걸이, TP.
지금쯤 이렇게 가져가셔서 적응을 시키시면은 아마 가을에는 이쁘게 색감이 잘 나올 것 같아요. 멘도사가 아이고 튼실합니다. 너무 이쁜데요?
차강망 있잖아. 여기다가 76번 있을까?
다음
그 파란 거, 그 긴 거 하나밖에 없는 거지.
이거는 색감이 아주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아우 이뻐라. 쌍두가 이렇게 크게 자라고 있네요. 당인이고요. 원성도 아주 씩씩하게 <laughs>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 개 2,000원이고 3개 5,000원. 방울복랑, 아유 탱글탱글합니다. 오, 영락. 오, 여기 꽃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직 꽃은 피지 않았어요. 야, 꽃대가 신나게 20cm 이상 올라가고 있네요. 방울복랑, 라일락. 어머, 이거 너무 귀엽네요. 자구가 꽃대인지 자구인지. 여기요. 아우, 아주 신기합니다. 여기 목대 튼실하고요. 구형은 꽃대를 많이 올리고 있고요. 아, 귀엽습니다.
뭐야? 너 이거 노라고 이렇게 쭉.
이거는 광파이고요. 아, 광파 돌기 한번 보세요. 아, 그다음 브라질리언 가지 끝에 핑크빛을 이렇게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라질리언. 끝마다 아마 다 꽃이 맺어질 것 같아요. 이건 연봉이고요. 이것도 꽃대를 지금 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핑클루비고요. 다비드가 연두빛을 보이면서 튼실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50령옥,
저 흙처럼게.
홍미인,
거 없구나. 물려. 물려.
아, 무을려가 아유 귀엽게 자구난 모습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면요. 아유 귀엽습니다. 또 색감도 이렇게 들고 있고요. 아, 50영웅 여기는 러블리 로즈 한 개에 2,000원 큰실하고요. 잎장 촘촘합니다. 이거는 잎꽂이도 잘 듭니다. 여기 살구미임금 탄탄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보 있고요. 여긴 월토인가요? 여기도 용월 잘 자라고 있어요. 어머, 잎장 보세요. 아우, 촘촘합니다. 한 개에는 3,000원. 에오니엄 속이죠. 여기요. 색감이 아주 이쁜데요. 빠지지도 않고. 아, 여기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연두빛이 나면서 점점 이렇게 갈색으로. 여기는 모닝듀, 아, 대품입니다. 프리메라. 여러 종류들 많이 가지고 나오셨어요. 야, 여기 백봉 보세요. 백봉. 저는 왜 그렇게 <laughs> 백봉을 좋아하는지 엄청납니다. 아우, 크기가 엄청나고요. 여기 흑귀리가 또 아주 멋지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흑귀리요. 아우, 목대가 시원스럽게 몇 대가 올라와 가지고 있고요. 여기 선인장. 아, 이쪽 오니까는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나울도 있고요. 여기는 아미산 선인장. 여기도 아우, 선인장이 꽃은 피지 않았지만 너무 이뻐요. 지금 꽃 피는 시기가 조금 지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이쁜 다육들 많이 보유하고 있는 백년다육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인장 코너에서 여러 종류 선인장 보여드렸습니다.
안 그러면은.